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대구시 달성군 구지면 응암리에 위치한 대구국가산단반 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이천십칠 년식 팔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팔백칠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대구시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역 센트럴리버파크 이천십일 년식 칠백팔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대구시 달성군 화원읍 천내리에 위치한 화원이 진캐스빌 이천십칠 년식 팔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대구시 달성군 화원읍 구라리에 위치한 대곡역 래미안 이천칠 년식 천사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푸르지오 이천십일 년식 오백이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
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이 편한 세상 일 단지 이천팔 년식 사백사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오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대구시 중구 남산동에 위치한 극동 스타클래스 남산 이천십사 년식 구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대구시 북구 노원동 삼가에 위치한 대구노원 안신더유 이천십칠 년식 천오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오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대구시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대곡역 화성파크드림 이천칠 년식 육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팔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대구시 달성군 현풍읍 중리에 위치한 대구테크노폴리스 남해원에뜨 일 차 이천십오 년식 칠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대구시 남구 봉덕동에 위치한 강변 코오롱하늘채 이천팔 년식 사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대구시 북구 칠성동 이가에 위치한 대구역유림 노르웨이숲 이천십칠 년식 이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백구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육천팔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대구시 동구 봉무동에 위치한 협성 유포레이시아폴리스 이천십팔 년식 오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칠천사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대구시 북구 매천동에 위치한 매천센트럴파크 이천팔 년식 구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매곡리에 위치한 다사한 일유엔아이 이천구 년식 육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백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대구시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목 코오롱하늘채 이천십삼 년식 팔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대구시 북구 칠성동 이가에 위치한 칠성동 코오롱하늘채 이천십사 년식 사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대구시 북구 대현동에 위치한 대현이 편한세상 이천팔 년식 오백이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자이 이천칠 년식 육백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대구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평리롯데캐슬 이천구 년식 천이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대구시 달서구 파호동에 위치한 성서호방유쉘 이천칠 년식 삼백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대구시 달성군 구지면 응암리에 위치한 과학마을 청아람 이천십육 년식 팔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대구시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교대역 동서프라임 삼십육 점 오 이천십칠 년식 이백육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대구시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삼정브리티시 용산 이천십삼 년식 칠백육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대구시 달서구 월성동에 위치한 태왕아너스 월성 이천칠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 위. 대구시 북구 사수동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강북 이천십오 년식 구백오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대구시 달성군 옥포읍 강림리에 위치한 엘에이치 허브시티 이천십오 년식 팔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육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서재리에 위치한 에코폴리스 동화 아이유씨 이 차 이천십육 년식 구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육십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 래미안이 편한 세상 일 단지 이천구 년식 천삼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위치한 상인 푸르지오 이천십 년식 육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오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대구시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성당래미안 편한세상이 단지 이천구 년식 천육백팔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대구시 달성군 다사읍 서재리에 위치한 에코폴리스 동화아이위시 이천십오 년식 팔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대구시 달서구 대곡동에 위치한 수목원 서한이다음 이천십팔 년식 팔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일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대구시 수성구 시지동에 위치한 시지태왕아너스 이천칠 년식 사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대구시 수성구 노변동에 위치한 수성월드메르디앙 이천칠 년식 칠백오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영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